뉴욕시 소방국이 한 신입 소방관을 불을 무서워한다는 이유로 해고할 것으로 보입니다. 불이 견딜 수 없게 무서운데도 소방관이 될 수 있는 것일까요? 현실을 살펴보는 걸로 시작해봅시다. 대부분의 사람들에게는 활활 불에 타고 있는 건물에 뛰어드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닐 겁니다. 그런 일은 소방관들이 하는 일이라고 생각하실 겁니다. 하지만 뉴욕시의 신입 소방관인 마이클 존슨 씨는 여기에 공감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 뉴욕 소방국은 일련의 사건들 이후로 그를 겁쟁이라고 부르며 존슨 씨를 해고하기를 바라고 있다고 합니다. 존슨 씨가 소방대원들이 불길 속으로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는 동안 도로변에 서 있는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 그가 보이지 않자 소방서장은 위협을 무릅쓰고 사람들을 들여보내 그를 찾도록 했습니다. 논란이 일고 있는 가운데 일부 사람들은 소방국이 존슨 씨를 고용했으니 소수민족 할당제를 계속 지켜나가야 할 것이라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다고 합니다. 일부 사람들은 동양인이나 중동인 또는 아프리카인들이 그들의 출신지 때문에 소방관이 되기 적합하지 않다는 멍청한 말들을 늘어놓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소방관이 적성에 맞지 않는 사람은 그저 소방관이 적성에 맞지 않는 사람일 뿐이죠. 인종과는 관계없습니다. 소방관이 되기 전에 존슨 씨는 두 번이나 훈장을 받은 뉴욕 응급구조대원입니다. 단순히 그에게는 소방관이 적성에 맞지 않는 일이었을까요? 그가 정말로 단지 소수민족 할당제 덕에 뉴욕 소방국에 들어갈 수 있었던 것일까요? 진지한 계기로 시작되었지만 엉뚱한 길로 간 이 할당제로 인해 대중이 위험에 처할 수도 있을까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남겨주세요.